마누라가 조금 밤에 좀 한방에 자는 거를 좀 피했을 건데.
결혼했다가 그 와이프가 한 5년 전에 집 나갔거든요.
그럼 애들 셋을 놔두고 지 혼자 나간 거예요?
네.
어머나 진짜 요즘에 진짜 세상이 진짜 망조야 망조. 이 망할 놈이 입히나 같으니라고. 사장님이 어떤 심정으로 이거 아이를 키우고 혼자 이러고 살겠냐, 그치요?
혹시 뭐 여자친구 생길까요?
그럴 줄 알아서 그 말 나올 줄 알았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네.
이름은요?
네.
사장님이 굉장히 착해요. 사장님 얼굴을 뵈니까
네.
사장님이 굉장히 착하고 좋으신데 사장님 사주가 한 80 먹은 할아버지로 보인다?
네.
저기 결혼하셨죠?
아,
결혼했다가 그 와이프가 한 5년 전에 집 나갔거든요.
예, 와이프 이름은 뭐예요? 또 이분이 좀 애들이 좀 주르륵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애가 몇 명이에요?
지금 3남매.
아이고, 그럼 애들 셋을 놔두고 지 혼자 나간 거예요?
네.
어머나 진짜 요즘에 진짜 세상이 진짜 망조야 망조. 이 망할 놈이 입히나 같으니라고. 아니 그리고 겨나가서 처음이야 잘 살겠죠. 처음이야 좋겠죠. 근데 이분도 나이가 몇 살이에요, 여자분?
83년생 저랑 동갑이에요.
42. 응. 지금은 좋을지 모르지만 이 사람도 50 초반 중반 가면 이 사람도 거기서도 못 살아요. 이 사람 많이 힘들 거예요. 50 초반 중반 가면 건강도 굉장히 많이 안 좋을 겁니다, 사장님. 어? 애를 봐서라도 마음 잡고 또 예를 들어서 나가서 뭐 금전적으로 문제가 있다든지 아니면 안 좋은 문제가 있으면 남편한테 용서를 구하고 잘못했다고 반성을 하고 뉘우치고 그냥 애들 돌보고 살지.
예.
어째 이렇게 삼남매 애들이 있는데 정말 모질다 모질어 정말 못됐다. 어째 눈에 자식의 눈에 밟혀서 어째 이지랄하고 집을 나갔을까. 이 사람은 사람도 아닌 것 같아. 어? 이러면 본인이 애들 보면 애엄마가 자꾸자꾸 애엄마 생각이 한두 번은 나실 것 같아.
그렇죠. 제가 이제 5년을 애를 키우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이거 혼자서 이제 뭐 잘 살고 있는지 못 살고 있는지 그것도 뭐 궁금하고 잘 살고 있다 그러면 저는 좀 배가 아프니까.
정말 법이 없으면 한 번씩 만나고 죽이고 싶은 마음도 들고 확 가서 뒤져버려라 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 없는 건 아니신 것 같아요.
네.
약올라 죽을 것 같고 너무너무 화가 나시고 너무너무 기만당한 생각, 눈물이 막 쏟아질 것 같아. 진짜 아이 셋을 보면 사장님이 어떤 심정으로 이거 아이를 키우고 혼자 이러고 살겠냐, 그치요?
네.
돈이라도 놔두고 갔으면 모를까 돈도 한 푼도 없지. 아이는 셋씩이나 되지. 그러는 본인 심정은 정말 마음이 땅으로 꺼지는 심정이고 정말 본인도 죽고 싶은 심정일 거예요. 죽는다는 게 심정이 죽고 싶을 거예요. 사장님 아니세요?
힘들 때도 있죠.
사장님이 고집이 너무 세세요. 사장님, 마누라가 조금 밤에 좀 한방에 자는 거를 좀 피했을 건데
네.
그러면 진작에 좀 뒷조사를 해보고 좀 이 여자가 좀 왜 이런지 좀 알아보지. 응?
네네.
사장님 잘 살 수 있어요. 사장님. 아이들도 하나 같으면 외로워서 많이 힘들었을 건데 셋이라 지네끼리 의지가 돼서 지네끼리 의지를 잘하고 지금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사장님.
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서로 막 참견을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엄마 없는 빈자리도 있겠죠. 그렇지만은 그런 거에 비해서 아이가 셋이 있으니까 지네 셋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애들, 제가 이제 상점에 근무를 하거든요.
네.
그리고 애들 케어를 많이 못 해주는데 애들 잘 클 수 있으려나 그런 걱정도 많이 들어요.
아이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잘 클 겁니다. 응?
네.
아이들 오히려 엄마가 있을 때보다 지네끼리 알아서 더 잘하고 잘 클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사장님 아이를 보고 힘을 가지시고 용기를 내시고요. 어?
네.
내가 정말 굳은 마음을 잡수시고요. 어? 또 내가 강하게 엄마 역할, 아빠 역할, 마음이라도 이렇게 하고 사시면 엄마가 있든지 말든지 아이들끼리는 더 잘 크고 이 아이들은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네.
네.
그래가지고 처음에 나갔을 때도 그냥 며칠만 좀 애들 울고 그러고, 아예 지금 아예 얘기도 안 꺼내거든요, 자기들은.
네. 네.
보고 싶겠지만은 얘기도 안 꺼내고 뭐 그러니까 저도 뭐 따로 애들한테 해준 말도 없고 뭐 엄마에 대해서는.
그리고 아이들이 눈치가 빨라서 나이는 어리지만 얘들이 빨리 철이 난 것 같아. 빨리 철이 드는 것 같아. 응? 얘들만 열심히 사시면 응, 애들은 걱정이 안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가신 분은 들어오지 않을 거예요.
네.
이 다음에 이 아이들이 20살이 넘어서 장성했을 때는 연락이 될 겁니다. 근데 지금은 연락 안 할 겁니다.
음.
지금 뭐 양육비도 이런 것도 아무것도 못 받고 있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더 연락 안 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선생님 용기 가지시고요. 또 궁금한 게 뭐예요?
네네.
혹시 뭐 여자친구 생길까
그럴 줄 알아서 그 말 나올 줄 알았어. 응? 선생님 아직은 아기가 몇 살 몇 살인데
중2, 중1, 초 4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중2 요 아이들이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혹시 여자가 있더라도 밥 한 끼 먹는 정도는 하실 수 있지만
네.
네.
여자한테 너무 집착을 하신다든가 외로워서 또 여자한테 빠진다든가 하면은 사장님 거기서도 또 못 살아요.
네. 네.
정말로. 어?
음.
그러니까 혹여라도 나는 지금은 여자 복이 없대. 아이들 조금 더 키워놔야지. 그때 가서 여자를 만나도 어? 만나야 여자하고 길게 살 수가 있대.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지금 아이들 셋이잖아요. 엄마도 없잖아요.
네.
그럼 아빠라도 집에 일찍 일찍 들어오시라고 아빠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사장님 그냥 제가 오늘 점 보니까 부탁하는 거예요. 그냥 이 3년 내가 힘들고 정말 여자 생각이 나도 참아야 되겠다. 2, 3년만 버팅기자. 어? 그때 가서 여자를 만나면 괜찮대더라. 그때까지는 여자를 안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응. 그리고 건강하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하세요.
네.
네.